화장실에서 하면 안 되는 최악의 습관. 혹시 집에서 화장실에 수건을 걸어두고 사용하고 계신가요? 습한 화장실에 걸린 수건은 오히려 세균과 곰팡이의 온상이 될 수 있습니다. 화장실에 수건을 걸어놓으면 안 되는 이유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화면을 두 번 눌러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첫 번째, 세균과 곰팡이 번식. 화장실은 습기가 많고 환기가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 곰팡이와 세균이 빠르게 증식합니다. 특히 샤워 후 수증기로 인해 공기 중에 떠다니는 박테리아가 수건에 달라붙어 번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습한 환경 속 수건은 세균의 온상이 되므로 화장실보다 건조한 공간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피부 트러블과 감염 위험. 수건에 세균이 많아지면 얼굴을 닦을 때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화장실 주변에는 대장균과 같은 유해 세균이 많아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감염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여러 사람이 같은 수건을 사용할 경우 세균이 쉽게 전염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냄새와 위생 문제. 화장실에 걸어둔 수건은 쉽게 눅눅해지고 곰팡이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. 수건이 마르지 않은 상태로 계속 사용하면 불쾌한 냄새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사용한 수건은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완전히 건조한 후 보관하는 것이 위생적으로 좋습니다. 화장실에 수건을 걸어두면 세균 번식, 피부 트러블, 냄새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깨끗한 피부와 건강을 위해 수건은 건조한 곳에서 보관하고 자주 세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은 수건을 어디에 보관하고 계신가요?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